저거 먹으러 올 때. 와우.
와우.
다다다다다다.
나나나.
평타.
어?
오!
풀까지?
노플.
노플.
아니 저거는 이럴 때 이제 궁 찍고 제가 뭐라 그랬죠?
이거 체크하라고요.
네, 그거 갈만하네요.
네.
네, 간다고 하고. 아, 이거 바로 킬이다.
네, 이거 먹자. 냠냠.
포션 빨고.
이거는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아, 빨리 빨리. 아예 빨리 하고 가요. 이거 서리야.
그래.
빨리 빨리. 아니, 갱값 받아야지 저거 했는데.
제발. 진짜 갱값 좀 주십시오, 진짜.
예.
제발.
아, 이득.
정말 이게. Oh my god.
다이브 당하겠다. 살았다. <laughs> 뭐 하는 거야 둘이.
<laughs> 잠깐만. 이거 그냥 가도 되겠는데?
걸어가서 Q. <laughs> 상대 1차 타워 없으니까 더 뒤로, 더 뒤로.
<laughs> 아니, 여기.
네, 거기.
네.
오케이, 갈리오가 궁 써주면 되거든요.
세트.
아무나
Oh shit. 아무나.
아무나 일단 볼 수 있는 거 하여튼 그냥 다 눌러. 1, 2번 누르고 다 눌러. 그냥 다 눌러.
그래요, 이게.
Q도 누르고 아무거나 그냥 다 눌러. QWER 다 눌러 그냥.
오오오, 이거.
오케이, 다 눌러, 다 눌러. 오, 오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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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잖아. 오케이.
쟤 죽었네.
평, Q, 오케이. 싸워요, 싸워. Q, 아! 가자, 가자. 아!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탕. 오케이.
잠깐만요.
평, Q.
평.
오! 오케이. 아, 방금 지렸네. 미드끼리 딱 살아남았네.
하하하하.
와.
하하하하하. 아, 근데 뭔가 이긴 것 같지 않아? <laughs> 이거.
이런 거 보시고, 뭐 이런 거는 오, 좋아요, 좋아. 아, 근데 이거를, 아, 안 돼, 안 돼.
와, 이게 죽어? 와, 야, 이거 안 돼.
아니,
와, 이거 나도 죽겠는데?
이거는 이건 약간
이거. 아.
이거는 빠져야 돼. 아, 이거는
와우. 괜찮아.
있어요. 이 쉬바나가 근데 왜 앞으로 달리지?
Nice!
일단 천천히 살아나요, 살아나요, 살아나.
Nice! Nice! 난 괜찮아. 난 괜찮아. 난 괜찮아.
오케이, 살아나, 살아나.
야, 바루스 이길 수 있어.
보여줘, 보여줘. 스턴 박아! Q! 오케이. 아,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Pentakill? 안돼, 안돼!
아.
아, 근데 쉬바나가 왜 앞으로 궁을 쓰지?
아니야, 이러면 안 돼. 선생님이 들어가라고. 아마 맞을 거.
아, 근데 이거는 우린 잘했어요.
스무스하게 지는 그림인데 이러면.
에코바나 노궁이잖아, 얘들아.
아.
Oh my godness. 어우 씨.
어? 뒤로 썼다.
어우.
아.
밟았대요.
부검 한번 해보시죠.
제 소견은요.
아,
아, 여러분과 좋은 추억. <laughs> 오늘 일기 있어야지. 그런 상황인데.
오, 좋아. mana가 엄청 딸리죠 지금 상대.
아, 너무 아까운데? 뭐야?
잡았는데? 아, 정화.
아, 늦게 쓸걸.
주시면
친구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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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이거?
점멸, 점멸. Nice kill. Mid 차이.
다다다다다다 우.
케인 솔직히 신경 안 써도 되고 이거 얘 궁극기만. 아이고, 좋아요, 좋아요.
오우 쉣.
아이고, 얘 궁극기만 안 맞으면 됐는데 맞아버렸죠?
아! 죽여줘. 미니언 죽여줘.
네, 괜찮아요.
따봉을 하네?
진짜 뻥 안 치고 뒤에 빠졌다가 카시오페아 라인 밀잖아요.
네. 네. 지금요?
한 번 더 나오면 지금 아예 뒤쪽으로.
지금?
네, 거기서 포션 빨면서 바로 점멸.
여기로. 와우.
이거지?
와우, 잘한다. 예.
겁대가리 없이. 어?
아, 스승의 이 느낌 있습니다.
예. 어?
좋은데?
케인이야?
케인이?
어? 너 뭔데? 싸워, 싸워, 싸워. 점화 걸고 죽을라고!
오케이. 후후.
케인 주제 어디서?
하는 거구나.
띄워주세요, 띄워주세요.
이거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다 가자, 다 가자. 뭐야?
이즈리얼 잡았고, 유미, 뒤에 오른 요무라 포션.
이거 유미. 유미? 오른까지 되나?
와, 뭐야. 애쉬가 맞췄어. 죽여요, 죽여.
아, 이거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야 돼.
죽여!
끝내야 돼.
와우, 점멸딜.
네, 점멸 딜 보셨죠?
와우.
점멸 2딜 보셨죠?
애쉬까지 점멸딜을 딱 넣는.
아, <laughs> 아, 바로 왜 안 치는 거지?
<laughs> 그냥 치세요. 아니, 이러면 치면 안 되는데.
아니, 왜 이러지 얘들?
뭐지?
뭐 하는 거지? 아니 뭐야?
약간 그런 거 아닐까요? 이긴 줄 알았냐?
<laughs> 아니, 세나 튕긴 것 같은데?
설렜냐? 아니, 언제 끝내줄 거야 얘들아, 좀 끝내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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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No, no. 안 돼요, 안 돼요.
아니야.
빼야 돼요. 지금 오른은 안 오는데 좀 어둠의 함선쪽 오는데
롤롤롤롤롤롤롤 빼자. 아니, 아니, 빼자. 아니.
빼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 빼야 돼.
후.
케인 와요, 케인. 솔직히.
하나, 둘, 셋. 얍.
아, 그래도 와, 유미 손절 잘한다.
아. 네.
<laughs>
내가 죽였다. <laughs>
아, 게임 끝나네요.
아, 드디어 이겼다. 모두들.
만든 것 같아 대감하네요. 오늘이 어떻게 보면은 되게 열심히 했던 그 7주간 마무리되는 그런 거기 때문이죠. 예, 대장정이
대장정이 이제 그래도 3에서 시작했나요? 우리가 4에서 시작한 4에서 시작했죠.
실버 4에서 시작했죠.
그러면은 3, 2, 1, 4, 3 5개 올랐네요.
예, 실4에서 골 3까지 갔으니까 진짜 많이 는 거죠.
그렇죠.
예, 진짜 저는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쨌든 민철님이 그간 고생하셨으니까 박수 한번 쳐주시죠. 짝짝짝짝짝짝.
제가 하나 부탁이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제가 꽂혔거든요.
이거 불러드리면서 뭐 여러분들 그런 거, 자, 요거 여러분들 이거 불러드리면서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죠? 이 노래?
네.
흔들리는 꽃들 속에서 내 샴푸 향이 느껴진 거야. 스쳐 지나간 건가 뒤돌아보지만 그냥 사람들만 보이는 거야. 다와가는 집 근처에서, 이건 민철님한테 낫죠? 괜히 핸드폰만 만지는 거야.
아니요? 어렵던데요?
그래요? 한번 연락해볼까 용기 내보지만 그냥 내 마음만 아쉬운 거야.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지나치는 꽃들 속에서. 근데 이거 제가 불러달라는 거죠?
네.
아, 그래요? 제가 듣는 것도 괜찮으세요?
네?
제가 그러니까 막 본인이 부르고 싶었다는 거 이런 건 아니죠?
아니, 어렵더라고요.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그러니까 초 1절은 괜찮은데 2절 부분이 어렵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그럼 뭐 그냥 제가 부르겠습니다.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계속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연락했다 할까. 어떤 계절이 너를 우연이라도 너를 마주치게 할까. 난 이대로 아쉬워하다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기다리면서 아무 말 못하고 그리워만 할까. 걷다가 보면 항상 이렇게 너를 바라만 보던 너를 생각한다고 말할까. 지금 집 앞에 기다리고 때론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팔아 이 맘에 죄송합니다.
<laughs> 어렵더라고요.
항상 이렇게 너를 아쉬워하다 너를 기다린다고 말할까. 여기가 힘드네요.
네, 어렵더라고요.
기다리고 계속 지나치고 다시 기다리는 꽃이 피는 거리에 보고 팔아 이 밤에.
<laughs>
아, 이게 여기서 숨을 한번 쉬었어야 되는데 이걸 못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 막 많이 따라 불러봤는데 후렴구가 너무 어렵더라고.
네. 아우, 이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민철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
식사하러 가시죠.
골드 3도 딱 됐고, 예.
<laughs> 그러니까요. 네.